하나님을 경외함의 보상은 그의 영혼이 평안함으로 보상받고 자손들에게 땅을 상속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자들에게 자기의 생각을 알려주시길 기뻐하십니다. 그렇습니다, 주님. 우리의 시선이 항상 여호와 하나님께 둘 때 원수의 덫을 보게 하셔서 그물에 걸리지 않게 하십니다. 평상시에도 갑작스런 외로움을 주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셔서 내 영혼의 빈자리를 보게 하시는 주님. 이 허무함의 마음의 고통에서 건져주실 예수께 내 괴로움을 아뢰입니다. 아멘. 할렐루야.